1,000원 안 감사합니다. 뭘 1,000원을 주고 있어? <laughs> 1,000원 안 감사하거든? <laughs> 야, 채팅에 1,000원이 돈이야? 막 이러는데. 아, 저렇게까지 말 안 했습니다. <laughs> 1,000원이 돈이야? 어? <laughs> 아니 멘트 개웃기네. <laughs> 어? 아? 야, 1,000원이 돈이야? <laughs> 어? 1,000원 안 감사하다고 이 자식아. 는 장난입니다. 해달라고 해서 해줬습니다. 장난, 장난. 녹음은 안 된다. 진심입니다. 아, 뭘 또 1,000원을. 아, 야, 1,000원을 왜 드림이냐고. 1,000원이 돈이야? <laughs> 1,000원 안 감사하다고 못 알아들었어? <laughs> 아, 힘드네, 이거. 저한테 1,100원을 주신 거예요? <laughs> 1,000원이 돈이냐고. <laughs> 아, 이런 말 아니다. 아, 이런 말 아니다. 아. <laughs> 어? 2,000원 감사합니다. 아유, 2,000원이나. 1,000원을 왜 자꾸 드림이냐고, 그러니까. 아니, 왜 주냐고, 1,000원을. <laughs> 아, 뭐냐고. 1,050원은 또 뭐야? 50원 더 채워와라. <laughs> 야, 50원 채워와. 1,100원으로 주라고. 아, 1,100원이 아니면 안 되겠는데. 1,100원이라고, 1,100원. 어? 모르겠냐고. <laughs> 아, 진짜. <laughs> 진짜 어지럽네. 아, 어? 어?
아니, 왜 자꾸 1,000원을 주냐고요? 어? 왜 자꾸 1,000원을 이렇게 내미냐고? 100원을 더 얹으라고? <laughs> 아, 취하셨나요? 아, 아니요? 아, 안 돼, 안 돼. 10원 더. 안 돼, 안 돼. 10원 더. 1,000원이잖아! <laughs> 야, 1,000원이 돈이냐고, 진짜! <laughs> 아, 1,500원! 감사합니다. 1,500원 감사합니다. 1,500원은 감사하지.